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오늘의 집 부천 상동에 위치한 유일한 신축 현장입니다. 이 집은 한 개동 8세대 5층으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엄청 넓은데요. 분양평수로 35평형 그리고 전용만 84제곱인 타입입니다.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통베란다 갖추고 있는 아주 실용적인 구조이고요. 금액도 특가 진행 중이오니 유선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중 고교 모두 밀집되어 있는 학세권 위치이기도 합니다. 시장도 가깝고 대학병원까지 위치해 있어 인프라는 완벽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주 널찍한 사이즈의 집 바로 내부 보러 가시죠. 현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관 좌측에 보시면은 신발장 키 큰 장 4칸 들어가 있고 아래에 띄움시공 되어 있습니다. 뒤로 일괄소등 버튼 들어가 있고요. 벽면과 바닥은 다 아주 이쁜 타일로 되어 있네요. 우측에는 중문이 3중 슬라이딩 도어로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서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에 왔습니다. 거실 폭은 3400으로 넉넉한 사이즈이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실링팬도 들어가 있고 다세둥으로 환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오른쪽 벽면 보시면은 템버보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이쪽은 이렇게 소파 놓고 이용하시면 되는데 4인용은 충분히 들어가는 널찍한 사이즈고요. 반대쪽 보시면은 광폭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TV 85인치까지 충분히 설치가 가능한 공간이 될 것 같고 바닥은 강마로 되어 있는데 아주 큰 걸로 해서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뒤로는 이중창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와주시면은 베란다가 있는데 사이즈가 엄청 넓습니다. 통베란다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수도 전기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다 워시타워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창문도 다 크게 들어가 있고 이쪽 첫 번째 방이랑 순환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간이 넓기 때문에 잔짐 놓으시기에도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에 보시면 방화문이 있는데 이쪽에는 실외기하고 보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연결해서 주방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공간도 꽤나 널찍합니다. 싱크대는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으로 쓰시면 됩니다. 의자 놓고 식사 가능할 것 같고 위쪽에는 아주 이쁜 조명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부터 보여드리면은 수납장이 여기서부터 아주 알차게 되어 있죠. 투톤으로 아주 이쁘게 되어 있고 밥솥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완벽하게 비치되어 있고요. 이쪽 와주시면은 지금은 전기로 된 조리기구가 있지만 가스 배관이 있어서 가스레인지 교체할 수 있을 것 같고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도 크게 나와 있고 조리 공간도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냉장고가 있는데 냉장고 3단 피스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최대한 받아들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주방 소개는 마치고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좀 전에 보셨던 베란다랑 순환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쪽 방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3300에 2600, 아주 널찍합니다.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되고 옆에다가 워시타워를 놓으시기 때문에 이쪽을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서재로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야, 집이 엄청 넓습니다. 이제 이 집의 하이라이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욕실을 보여드릴 거예요. 욕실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야, 들어가자마자 사실 욕실이 보통은 여기서 끝납니다. 근데 여기서 한층 더 있어서 욕조도 있고 샤워기도 무려 2개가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왜 두 개가 있는 거야?
둘이서 샤워할 일은 없지만은 그래도 있으면 분명히 쓰십니다.
와, 진짜 엄청 크다는 거죠?
맞습니다. 이쪽에 칸막이도 되어 있고 청소하시기도 편하고 장도 크게 들어가 있고 젠다이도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큰 집 찾는 분들, 큰 욕실을 생각하시는 분들 이제 꼭 보셔야 되고요. 이런 인테리어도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어요.
네, 복도가 어마어마하네.
이쪽도 복도 공간도 넓기 때문에 공간 활용을 다 하시면 돼요. 이런 공간도 수납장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 맞아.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부터 볼게요. 사이즈는 3100에 2900입니다. 자녀분 방으로 딱일 것 같아요. 가구 3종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복도 공간 쭉 타고 들어가서 환기창도 있네요. 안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안방도 엄청 큽니다. 이 집의 두 번째 포인트가 되는 것 같고요. 사이즈부터 보면은 잘못된 줄 알았는데요.
와,
4400에 3900입니다. 어마어마한 사이즈고요.
와.
이쪽은 채광도 아주 잘 들어오고요. 안쪽에 공간이 넓기 때문에 붙박이, 화장대 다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침대도 아주 큰 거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 화장대는 안쪽에 있네요. 공간이 방이 워낙 넓다 보니 이렇게 공간 활용을 해 놓으셨는데 파우더 룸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이것도 수납이 가능하고, 그리고 안방 욕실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욕실도 작지가 않아요. 샤워 충분히 가능하고 다양한 용품 놓고 쓸 수 있는 젠다이도 튼튼하게 되어 있고 거울도 아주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부천 상동 유일한 신축이었고요. 84 타입이고 35평형 집입니다. 넓은 집 찾는 분들, 부천 내에서 찾는 분들은 이 집 꼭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매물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